삼촌 엔터테인먼트. 안녕하세요, 삼촌이요. 우당탕탕 엉망진창 카드까기 프로젝트 팔십이 일차 이올시다. 그러면 우당탕탕 박수! 자, 그러면 오늘도 섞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열 팩 열. 자, 그럼 빠르게 까 보겠습니다.
Sheba nawara e, nawara inomo, kondre nawara yo.
자, 오늘은 퓨전 세 개, 일격 세 개, 이브이 세 개, 브이매클 한 개일시다. 그러면 퓨전부터. 자, 과연 이번에는 비르디온. 자, 이어서 버터플 홀로그램. 자, 뭐가 들어있습니다. 과연 이번에는 벌스멍 V. 그 다음에 일격 마스터. 일격 마스터에서는 냐오닉스 홀로그램. 자, 뭐가 들어있습니다. 과연 이번에는 어떤 카드가 들어있을지. 일격 오라오스 브이맥스 특이. 자, 또 특이를 뽑았습니다. 일격 오라오스 브이맥스. 자, 과연 이번엔 어떤 카드가 들어있을지. 과연. 자, 이브이히어로즈. 자, 과연 이번에는 마코아. 자, 과연 부쩍부쩍 쉐이크. 자, 오늘 이브이 마지막 팩에서는 꽝! 그렇다면 믿을 것 브이매클. 자, 과연 오늘은 이얼브 V! 자, 그럼 오늘 나온 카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나온 카드는 일격 어라우스 브이맥스 특이, 이얼브 V, 펄스멍 V. 자, 그럼 삼촌은 내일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시오. 끝!